안녕하세요. 오늘은 힐튼 도쿄 오다이바 후기를 공유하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도쿄에는 힐튼 호텔이 총 3군데 있어요. 힐튼 도쿄라고 신주쿠 쪽에 있는 호텔이 있고, 힐튼 도쿄 오다이바, 제가 오늘 가려는 오다이바에 있는 호텔이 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도쿄 베이라고 해서 디즈니랜드 옆에 붙어있는 힐튼 호텔이 하나 있어요. 추가로 이제 콜레드 도쿄라고 힐튼 호텔 상위 브랜드 호텔이 있는데 지금 오다이바 가는 저기 길목에 왼쪽에 붙어 있습니다. 자, 아까 전에 오다이바를 간다 그랬는데 그럼 애초에 오다이바란 게 뭐예요? 라는 질문이 있을 수 있어요. 오다이바는 도쿄만을 메워서 만든 매립지예요. 그러니까 원래 있는 섬이 아니고 인공섬이란 뜻이고요. 이제 왜 도쿄 여행에 있어서 오다이바를 이해해야 되느냐 하면, 오다이바가 딱 도쿄 딱 중앙에, 그러니까 중앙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그러니까 도쿄가 지도로 있으면 거의 중앙 하단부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오다이바, 즉 도쿄만 위쪽이 이제 황거라 그래서 도쿄역 중심지가 되겠고, 그리고 황거, 오다이바만, 아, 뭐래니, 오다이바만이 아니구나. 그 도쿄만 서쪽이 이제 도쿄의 3대 도심이라고 하는 이케부쿠로, 신주쿠, 시부야 세 개가 있고, 그리고 도쿄만 위쪽에는 이제 도쿄역 그런 시설들이 있고, 이제 그리고 이제 도쿄역, 도쿄만 축 오른쪽으로는 우에노가 있습니다. 우에노, 뭐 아사쿠사, 아니면 그 유명한 스카이트리, 그 높은 탑 있잖아요. 사실 전체적으로 보면은 도심이 좀 도쿄만 서쪽으로 좀 치우친 모양이긴 하죠. 아, 그리고 사진에도 있듯이 이제 이케부쿠로, 신주쿠, 시부야, 도쿄역, 우에노를 뺑 도는 게 야마노테센, 그러니까 한국 서울로 따지면은 지하철 2호선 같은 느낌이 되겠습니다. 이상 잡설이었고요. 예, 어설픈 그림 사과드립니다. 무튼 잡설하는 동안 이제 역에 도착해서 이제 지도를 보는 모습이고요. 사실 다이바역 바로 근처에 오늘 갈 힐튼 도쿄 오다이바가 있어서 저기 힐튼 도쿄 오다이바라고 써있네요. 이제 힐튼 호텔 도착했고 대충 이런 모습이에요. 사실 힐튼 도쿄 오다이바가 시설이 엄청 좋다, 뭐 정말 화려하다 그런 호텔이라기보다는 이 입지가 있어요. 이제 위에서 레인보우 브릿지 눈에 보이는데, 사실 오늘 메인 영상 후반부에 나오는 이 풍경을 보면 조식을 먹을 수 있다는 점이 제가 생각했을 때 힐튼 도쿄 오다이바의 가장 큰 메리트가 될 것 같아요.
잡설은 끝내고 슬슬 객실로 가야죠. 아, 그리고 참고로 원래 이제 저희가 오늘 예약한 방이 한 사람당 한 대충 14만원? 한 14,000원 정도 하는데 이제 운이 좋게도 친구 찬스로 아주 합리적인 가격으로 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뭐야. 아무튼 그리고 오늘 객실 위치인데 예약하기 전에 알아두셔야 될 게 이 힐튼 도쿄 오다이바 구조를 보면은 부채꼴처럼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오다이바 해안공원의 view가 전부 보이는 객실이 있는가 하면은 부채꼴 하단부의 객실은 사실 해안공원이 전혀 안 보이는 자리가 있어요. 유감스럽게도 오늘 객실은 해안공원이 안 보이는 자리이긴 했어요. 그러니까 공원이 아니라 항구 view였던 거죠. 아, 근데 항구 view도 나름 괜찮긴 괜찮은데 혹시라도 해안공원 view를 생각하시고 오시는 분들은 이 객실 구조를 참고하시면은 좀 더 좋지 않을까. view가 이래요. 굉장히 탁 트였고 좋은 view였던 것 같아요. 아무튼 예약하실 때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아까 말씀드린 후지테레비가 있고 이제 힐튼 도쿄가 이렇게 생겼어요. 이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해안공원 쪽이고요. 그 해안공원 올 때마다 느끼는 건데 여기 해안공원이 굉장히 볼만해요. 그 왼쪽, 가장 왼쪽 끄트머리에는 뭔가 돌로 된 그런 느낌의 해안공원도 있고, 그리고 오른쪽 끝에 가보면은 뭔가 백사장 같은 곳도 있어서 외국의 해안을 연상시키는 그런 곳이 있어요. 무튼 오다이바는 저 올림픽 오륜기도 설치가 됐네요. 오다이바는 잘 솔직히 좀 경치가 깡패인 것 같아요. 근데 경치가 깡패 관광지답게 사실은 맛집이 그렇게 많은 곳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 경치가 다 했다 라는 곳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 저녁도 테라스 자리에서 대충 맥주랑 피자랑 시켜가지고 먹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맥주 맛은 뭐 그냥저냥 그랬습니다. 같이 시킨 거는 감바스 알 아히오를 시켰고요. 예, 참고로 감바스 알 아히오, 그러니까 스페인어로 gambas가 새우, ajillo가 마늘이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한국에서는 약어로 감바스라고 많이 부르고 일본에서는 그 아히요, 얘네는 또 그걸 아히오를 아히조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감바스 알 아히오를 감바스라고 부르고 일본에서는 아히요, 아히조라고 부른다는 게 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같은 음식이라도 부르는 명칭이 아예 다를 수 있겠구나. 이제 아까 먹었던 게 너무 배가 안 차가지고 호텔방에서 맥도날드에서 포장해온 걸 먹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 자기 전에 찍은 야경이고요. 다음날 아침에 이제 조식 먹으러 나가야죠. 사실은 이번 여행에서 가장 기대했던 부분이 바로 이 오다이바 레인보우 브릿지를 보면서 조식을 먹는 것.
이었어요. 자, 이제 조식 먹으러 자리에 왔습니다. 당연히 창가 자리가 아니면 안 되겠죠? 창가가 보이는 자리에 앉았고, 저기 보면은 올림픽 오륜기가 딱 보이면서 아주 풍경이 동영상으로 담아내기 힘들 정도로 좋은 풍경이었던 것 같아요. 자, 그럼 잡소리 집어치우고 맛은 어땠어요? 라는 질문하실 수 있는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 조식이라는 것 자체가 사실 맛을 그렇게 큰 기대를 하고 먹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침밥을 가뜩이나 챙겨 먹지도 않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음식을 뷔페에서 든든하게 챙겨 먹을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사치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뭐 빵이 어떻느니 베이컨이 어떻는지 하는 그런 사사로운 평가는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애초에 조식 뷔페 자체가 사치인 것 같아요. 평상시 루틴에 비교를 하면 첫 번째 접시는 일본식이 아니고 양식이었고, 두 번째 접시가 일본식이죠. 이제 세 번째 접시는 다시 빵을 가득 집어온 모습입니다. 무튼간 뭐 그냥 괜찮았어요. 뭐 이번 여행 정리를 다시 한번 하면 이 도파민적인 쾌락이 아니라 굉장히 세로토닌적인 행복이 충족된 여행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 어떤 학자가 행복에 대해서 연구를 해봤더니 행복을 딱 어떤 순간으로 정의하라 라고 하면 소중한 사람과 맛있는 것을 먹으면서 즐거운 이야기를 하는 것이 행복의 어떤 실체가 아닐까 라는 연구 결과가 있었던 것처럼, 일단 오다이바라는 공간이 주는 어떤 평화로움, 안정감이 되게 좋았고, 그 중에서도 힐튼 호텔이라는 좋은 공간에서 얘기 잘 맞는 친구랑 다양한 풍경을 즐기면서 이것저것 수다를 떨 수 있어서 좋았던 기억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는 오다이바 오는 길에 보였던 콘래드 도쿄 갈 수 있으면은 가고 리뷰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